안녕하세요, 황부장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 구조용 접착제 2탄입니다. 네, 구조용 접착제 2탄이고요. 사고차를 수리하실 때 구조용 접착제가 왜 중요한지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함께 보시죠. 자, 지금 보신 이 영상은요, 헨켈에서 강도 테스트를 진행했던 영상입니다. 이 영상이 어떤 용도냐면, 용접을 했을 때, 용접을 해서 프레스로 눌렀을 때 강도 테스트, 그리고 접착제를 발랐을 때 강도 테스트를 하기 위한 영상입니다. 그래서 이게 철판이 찢겨지느냐 아니면 떨어지느냐. 자, 이 영상 같은 경우는 기아 모닝입니다. 모닝에도 지금 구조용 접착제가 굉장히 많이 적용되고 있다는 것을 홍보하기 위한 영상입니다. 자, 이 영상은 BMW 차체 수리 매뉴얼입니다. 이 영상은 현대자동차 차체 수리 매뉴얼입니다. 차체를 수리하실 때 이렇게 매뉴얼대로 구조용 접착제와 양면 스팟 용접기를 사용하라고 매뉴얼이 나와 있습니다. 이 영상은 기아 매뉴얼에 등재된 차체 수리 매뉴얼입니다. 자, 이렇게 각 브랜드마다 현대나 기아나 수입차라든가 이런데 모든 차량에 구조용 접착제가 필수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체 수리를 하실 때, 즉 교환, 패널 교환이 있을 시에는 구조용 접착제와 양면 스팟 용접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차체 수리 매뉴얼에 등재된 것처럼 구조용 접착제와 양면 스팟 용접 또는 블라인드 리벳 또는 self piercing rivet 장비를 이용해서 두 개의 콜라보레이션으로 작업을 하시면 좀 더 강하고 안전한 차량을 수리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패널 접착제, 구조용 접착제와 양면 스팟 용접은 바늘과 실 같은 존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면 스팟 용접기라는 게 굉장히 고가의 제품이긴 해요. 업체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이 많이 되는 장비이기도 하죠. 하지만 앞으로의 강판들이 고장력강, 초고장력, 핫스탬핑강 등등, 무른강, 알루미늄 이렇게 계속 강판들이 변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끔 수리 방식도 조금씩 변해야 된다라는 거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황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